안녕하세요. 오늘도 오뚜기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연휴 잘 보내고 계시나요? 자, 오늘은 혹독한 여름을 나면서 아이들이 이뻤던 아이들이 어떻게 커가는지 살짝 보여드리고 판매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포초는 아주 이쁘게 굳혀지고 있죠. 포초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좀 강한 아이라서 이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죠. 그 외에 다른 아이들은 좀 약한 아이들은 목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타거나 타서 탄 아이들도 있고 탄 아이들 옆에서 좀 살아남은 아이들도 있거든요. 근데 굳이 요런 아이들은 막 떼어내느라고 애쓸 필요 없이 그나마 뿌리 살아있는 아이들은 또 가을 되면 자구를 만들어내니까 일단 요 상태로 그냥 놔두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어요. 올여름은 너무 더워갖고 아이들이 수난을 많이 겪었죠. 이렇게 묵딩이인데도 불구하고 탄 아이들이 많아요. 근데 여름이 지나면 또 다시 살아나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봄에 그렇게 이뻤던 아이들이 여름 나느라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해마다 계절이 틀리다 보니 여름이 더위가 해마다 틀리다 보니까 살아남는 아이들도 있고 타서 죽은 아이들도 있고 가을 되면은 또 자구를 달고 커가니까요. 이쁜 모습 기대하면서 아이들도 좀 쉬는 시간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강한 아이들은 살아남은 아이들은 살아남아 있고요. 좀 약한 아이들은 많이 타고 그러니까요. 자, 이 아이는 오색기린초인데 지금 한 3년 묵어갖고 이렇게 이쁘게 커가고 있어요. 이쁘게 크는 애들 있는가 하면 타서 이렇게 탄 잎장이 탄 사이로 이렇게 새순이 나오는 아이들도 보이죠. 그러니까 탔다고 뽑아서 버리지 말고 좀 놔뒀다가 자, 자구가 나오면 또 이뻐지니까 좀만 기다려 보세요.
자, 오늘도 물량이 있는 대로 단품이랑 또 보여드릴 테니까요. 신상이랑 바위솔 신상 보여드릴 테니까요. 자, 가격이랑 잘 보시고 문자로 꼭 주문 주세요. 문자로 주문을 해야 저희가 체크를 빨리 하니까요. 자, 오늘도 바위솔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이쁜 바위솔 올려볼게요. 자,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시작할게요. 자, 백회 2,000원. 자, 피핀 자구 많이 달린 피핀이에요. 이 피핀은 원래 3,000원씩 팔아야 되는데 그냥 2,000원씩 드릴게요. 피핀 묵딩이에요. 2,000원. 수량이 좀 넉넉하게 있는 아이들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루즈 3,000원. 루즈 아주 자구 많이 달렸죠. 자구 많이 달리고 튼실한 루즈 3,000원. 자, 델라스 2,000원. 델라스도 사이즈 좋아요. 칼칼레움. 자, 칼칼레움 2,000원입니다. 또 홍학도 사이즈 좋고 튼실한 아이예요. 자, 홍학 3,000원입니다. 홍학 3,000원. 자, 다음은 삼색이에요. 삼색 2,000원입니다. 삼색이 2,000원짜리가 있고요. 목딩 5,000원짜리가 있어요. 가격을 꼭 적어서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삼색 묵딩이에요. 삼색 묵딩 5,000원이에요. 삼색 묵딩 아주 오래 묵은 묵딩이라 자구가 바글바글하네요. 삼색 묵딩 5,000원. 자, 다음은 잉글랜드. 자, 잉글랜드도 묵딩이라 아주 건강하고 튼실한 아이예요. 잉글랜드 이렇게 자구 많은 아이를 2,000원에 드립니다. 2,000원. 다음은 익소르나 3,000원이에요. 익소르나는 몇 개 없어요, 수량이. 자, 다음은 윌리엄 2,000원.
자, 벨벳 2,000원. 자, 윌리엄 2,000원이죠. 아스트리트 2,000원. 자, 그리고 브론즈. 자구 아주 많이 다른 브론즈 3,000원이에요. 한 포트에. 사이즈 엄청 좋고 자구 많이 달린 묵딩 브론즈예요. 3,000원. 물들은 색감도 아주 이쁜 군생이에요. 자, 클라라도 사이즈가 아주 좋으네요. 클라라 묵딩이에요. 클라라 3,000원. 자, 다음은 레몬그라스예요. 레몬그라스도 사이즈가 아주 좋은 고급 품종이에요. 레몬그라스 5,000원입니다. 5,000원. 자, 자구도 많이 달렸고 엄청 튼실한 묵딩이에요. 자, 다음은 로즈봉황. 로즈봉황은 물이 들면은 자주빛으로 아주 이쁜 고급종이에요. 로즈봉황 7,000원입니다. 자, 아로스엠 봉황 6,000원이에요. 사이즈 좋고 자구 많이 달린 아로스엠 봉황 6,000원. 자, 다음은 아폴로즈. 아폴로즈 묵딩이에요. 사이즈 좋은 아폴로즈 묵딩 7,000원. 자, 다음은 에드워드예요. 에드워드 7,000원. 에드워드도 아주 따글따글한 군생. 자구가 엄청나게 많이 달린 에드워드 7,000원. 자, 포트 레드와인 7,000원. 물이 들면 이렇게 자주색으로 아주 멋진 포트 레드와인이에요. 다음은 도미닉 5,000원. 자, 다음은 장미 피피 묵딩이에요. 5,000원입니다. 장미 피피 너무너무 이뻐요. 묵딩 군생이라 따글따글하게 굳혀진 묵딩 장미 피핀이에요. 자, 이렇게 군생은 5,000원이고요. 외두는 3,000원짜리 있어요. 자, 물이 들면 기가 막히게 이뻐요. 자, 부엉이 바이솔 3,000원입니다. 부엉이 바이솔.
자, 루즈 3,000원이죠. 루즈 3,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틀란티스 10,000원이에요. 아틀란티스 짱짱하니 아주 아주 이쁜 영국에서 수입 들어온 아틀란티스 10,000원이에요. 한 포트에. 자, 요 장미 피핀 요 외도짜리는 3,000원이에요. 3,000원. 자, 계속해서 세트를 만들어 봤어요. 자, 한 소쿠리 40,000원. 자, 40,000원. 요 세트 주문하시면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자, 세트 구성은 모두 22개 들었어요. 2,000원짜리 22개. 자, 이것저것 주문하시기 힘드신 우리 초보 매니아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또 세트로 묶어봤어요. 11번 세트 40,000원. 택비 무료로 갑니다. 모두 22개. 자, 잉글랜드 있고요. 백해, 마호가니, 벨벳, 윌리엄 2개, 2개씩 다 들었어요. 델라스 2개, 칼칼리움 2개, 아스트리트 2개, 피핀 2개, 삼색 2개. 자, 잉글랜드 목딩 2개 들었고요. 지중화랑 능유 들었어요. 이렇게 모두 2개가 덤으로 가서 자, 11번 40,000원 세트, 한 소쿠리에 40,000원 세트입니다. 자, 이름이 복잡해서 주문하기 힘드신 우리 초보 매니아분들 위해서 이렇게 40,000원 한 세트, 한 소쿠리 세트 묶어봤어요. 자, 11번 40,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들보다 살짝 고급종들 또 한 소쿠리 만들어 봤어요. 어떤 아이들이 있냐면 3,000원짜리랑 또 그 외에 고급종들 섞어서 한 소쿠리 세트 만들었어요. 자, 요 세트는 12번이고요. 60,000원입니다. 60,000원에는 살짝 고급종 아이들 넣어봤어요. 자, 부엉이 바이솔 2개, 루즈 2개, 클라라 2개, 홍학 2개, 브론즈 2개, 그리고 로즈 봉화 하나 들었고, 아로스 1개, 도미닉 1개, 에드워드 하나, 아로스 앤 봉황이 들어있고요. 자, 덤으로 장미 피핀 하나 갑니다. 자, 이렇게 한 소쿠리 12번 한 소쿠리 세트 60,000원이에요. 자, 60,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3,000원짜리랑 자, 고급종들 섞어서 한 소쿠리 만들어 봤어요. 12번 6만원입니다. 6만원 세트. 자, 요 번호로 찜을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제일 고급종들만 모아봤어요. 13번 한 소쿠리 7만원이고요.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틀란티스 만원짜리 하나 들었고, 아로스 앤 봉왕, 아로스 도미닉 갤럭시가 들어있고요. 포트 레드와인, 자, 레몬그라스, 에드워드, 아폴로즈, 로즈 봉왕. 자, 그리고 덤으로 가는 아이는 요 3세 묵딩이랑 장미 피피 묵딩이 갑니다. 자, 요렇게 13번 세트 7만원이 훨씬 넘는데 7만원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것저것 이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트를 주문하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니까요. 세트로 주문하시면 훨씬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 낱개로 구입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자, 13번 세트 7만원. 자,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세트 구성까지 만들어 봤어요. 자, 아직도 연휴 하루 남았으니까요. 택배는 연휴 지나고 보내드릴 테니까요. 마음에 드는 아이들 문자로 꼭 주문 주세요. 자, 전화를 일일이 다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문자로 주문 주시면 저희가 빨리 체크를 해서 계좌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마음에 드는 바위솔 주문해서 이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연휴 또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